네, 안녕하세요. 농띠농부입니다. 어, 여기는 유쾌한 아저씨 과수원입니다. 재식 육 년차 응애가 있을까 해서 예찰을 한번 와봤습니다. 어, 유쾌한 아저씨 과수원에는 어, 매년 응애가 좀 잘 생기는 그런 밭입니다. 그 이유는 여기 밑에 수관 하부 쪽 그리고 열간 쪽에도 제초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과수원에는 좀 응애를 좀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약간 노랗게 이렇게 보입니다. 굳이 잎을 따서 보지 않아도 요런 데는 벌써 응애가 가해한 게 보입니다. 요거를 확대를 스마트폰으로, 어, 바로 보이네요. 스마트폰으로 확대해도 바로 이렇게 점박이 응애가 보입니다. 두 마리, 세 마리, 여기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마리, 열셋. 요런 잎들이 전부 다 응애가 가해한 잎들입니다. 한 한 뼘 정도는 어, 결과지를 두지 말라고 합니다. 특히 이렇게 배, 또 등 이런 것들이 약 침투를 방해하기 때문에 관행적으로 응애약을 살포하더라도 이 속까지 응애약이 도달하지 못합니다. 지금 빨리 응애약 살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반드시 빙초산 어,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는 넣어 주셔야 됩니다. 여기도 한번 보면 음, 여기 바로 응애가 보이네요. 여기 움직이는 거 여기도 있고 한 잎에 최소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보입니다. 요즘은 스마트폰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응애 예찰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이 스마트폰으로 수관 하부에, 수관 하부에서 약간 위쪽에 있는 최하단 측지 살펴보시면 응애 바로 예찰할 수 있습니다. 끝에 있는 잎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응애가 있네요. 여기 점박이응애 한 다섯 마리 정도가 여섯 마리네요. 일렬로 일곱, 여덟 마리, 아홉 마리, 열 마리. 요 잎 한 장에 한 열 마리 정도 있습니다. 빨리 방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좀 전에 유쾌한 아저씨하고 통화했고요. 내일 아침에 응애약 살포하신다고 하시네요.